안녕하십니까. 청하스탁티비입니다. 금일 십이월 삼일 목요일 그 수능 시험 있었던 날이죠. 학부모나 수험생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좋은 결과 있기를 기원드립니다. 먼저 금일도 그 간단하게 시황을 보면 증시가 좋았죠. 그 코스피도 뭐 지금 월봉을 보면 음 신고가를 향해서 이천육백구십이 포인트, 이천육백을 뛰어넘었죠. 정말 삼천을 향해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더없이 좋고요. 코스닥도 어 전 고점 구백삼십이 포인트를 돌파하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코스닥이나 코스피나 너무나 지금 지수가 좋죠. 완전 정말 강세장입니다. 상승장입니다. 이런 때 수익을 음, 극대화 그 해야 되겠고, 그 조정을 또 한편으로는 또, 어, 염두에 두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십이월 달까지는 산타랠리가 있을 것 같은데, 하여튼 지수 상황은 아주 좋은 편입니다. 미주, 미국 지수도 현재 그 다우나, 어, 에스앤피가 지금 약 상승을 하고 있네요. 선물 영 점 영이 퍼센트고요. 크게 봐서 그 미국 지수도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미국 지수도 지금, 음, 거의 전고점을 오늘도 양봉이 나오면서 뚫으려고 하고 있죠. 나스닥 괜찮고요. 어, 에스앤피 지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전고점을 뚫으려고 하고 있죠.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이 모두 정배열로서 다 그 우상향 상승 추세에 있습니다. 다우존스도 마찬가지고 간단하게 마쳤고요. 금일 상한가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금일 그 상한가 종목은 저기 조건 검색에서 한번 금일 상한가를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한 다섯 종목 정도가 나온 것 같은데요. 모베이스전자, 엘엠에스, 키네마스터, 넵튠, 엔투텍. 요 두 구 키네마스터하고 넵튠이 그 어제에 의해서 그 이 연속 상한가를 갔고요. 그렇죠? 이게 두 번째 상한가죠. 어, 모베이스전자, 엘엠에스, 넵튠. 그 각각 무슨 이유로 상한가를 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스를 검색해 보면요. 저는 인포스탁으로 특징 상한가 검색을 해보면 키네마스트가 경영권 매각 추진 모멘텀 지속의 상한가를 지금 이틀째 가고 있습니다. 넵툰은 크래프톤 배틀그라운드 후속작 개발 추진 소식 및 상장 기대감으로 지금 이 연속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 엘엠에스가 그 올라왔는데요. 자율주행차 핵심 부품 라이다 국산화 추진 속에 참여 사실 부각의 상한가를 갔습니다. 엔투텍은 모더나로 갔죠. 코로나십구 백신 기대감으로 상승이 갔는데 이게 시간 외에서 어 약간 그 좀 흔들거렸죠. 어 종가보다 마이너스 출발한다면은 음 한번 종마 기법으로 한번 어 노려볼 만한 상한가라고 보여집니다. 시간에서 일부 잡은 사람도 있겠죠. 에스제이가 그 어제에서 공인증 그 대장주죠. 역시 상승을 했고, 저희는 에스제이 그 다른 종목을 이 등을 매매했었죠. 그건 간략하게 보겠습니다. 금일 그 상한가를 보여줬고, 먼저 금일 매매한 그런 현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전에 그 잠깐 했는데요. 어, 저는 그 오전에 한 삼십 분 만에 다 수익을 내고, 수익을 냈다가 오후에 그 게임주, 게임주의 그 와이제이엠 게임주 들어가서 아, 좀 약간 반, 오전, 아침에 한 백만 원 정도 수익 받다가요. 한 절반을 토해냈습니다. 그래서, 어, 역시 그 시간대를 이제 열 시 전에 될 수 있으면 끝내고 중간에 이제 시가하고 종가 매매만 주력해야 되는데, 거기서 실패 요인이 있었던 거고, 그걸 그 교훈을 삼아서, 어, 투자 원칙을 잘 정립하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문배철강입니다. 문배철강은, 음, 어제 얘기한 바와 같이 여기 시가가 좀 낮게 출발하고 요 아래 꼬리를 공략해 보자고 그랬잖아요. 역시, 어, 요 정도 수익은 삼, 사 퍼센트 나서 저희 수익을 주었습니다. 삼천칠백사십 원까지 갔다 왔네요. 아직도 아래 꼬리는 살아있습니다.
제일테크노스는 어제 공략하자고 그랬는데요. 역시 그 시가가 여기 종가보다 약하게 출발했죠. 그래서 공략을 했고, 여기 공략해서 이것도 한 삼, 사 퍼센트 수익 내고 팔았는데, 어, 생각보다 훨씬 많이 갔죠. 그 윤석열 테마로서. 에스지에이 솔루션입니다. 이거는 그 이등주인데, 이것도 역시 그 매매를, 어, 그 종가 수준, 종가 근처에서 매수를 하고 역시 한 삼, 사 퍼센트 수익 보고 팔았죠. 이것도 약하게 시작해서 상한가 그, 아, 종마 기법으로 한번 그 해본 거고, 요 모두 수익은 잘 났습니다. 났는데, 어, 아, 문제의 종목입니다. 아, 와이제이 게임즈가 전, 초, 초기에 그 상승률이 제일 좋았거든요. 음, 초기에 사-, 상승률이 좋았는데, 아, 여기 이제 하염없이 이게 빠-, 빠졌습니다. 그래서 좀 오전에 수입에 그 반을 했는데요. 일단은 끊었습니다. 그 이십오 퍼센트 지점에 약간 투입하고요. 일대 여기 오십 퍼센트 지점에 중간 지점에서 한 이 정도 하고, 피보나치 육십일 점 팔 부분하고 이 부분에서 한 삼 정도 투입했는데 이역까지 깨지는 겁니다. 그리고서 주가 내일 그, 아, 게임주 가면은 모양은 안 좋은데 약간 반등은 그래도 반등은 주리라고 보거든요. 지금 평단이 이 정도 수준인데 본절 수준에서 탈출 계획을 갖고 있고, 절반은 그 오전에 그 아침에 수익분을 토대로 해서 했습니다. 어, 그 시세가, 어, 오전에 한 아침에 한 시간 내에 이렇게 바짝 됐다가 질질질 흐르는 종목들이 많죠. 참 애매한 이게 스캘퍼가 아닌 이상 계속 질질 흐르는 종목들은 언제나 위험합니다. 우리가 노릴 타점은, 어, 오전에 시초가와 오후에 종가 부분, 음, 삼십 분에 주력하는 게, 음, 리스크도 없고 제일 안전한 매매 기법인 것 같습니다. 명일, 저의 관심 종목입니다. 엔투텍입니다. 엔투텍은 그 시간에서 보면은 칠천삼백팔십 원까지 갔다가 이렇게 왔네요.
저가가 칠천삼백팔십 원, 시간의 종가는 칠천팔백십 원으로 끝났습니다. 음, 한 좀 많이 그 왔다 갔다 했는데 낮게 해서, 어, 들고 있는 사람들은 힘들었는데요. 어, 내일 그 엔투텍도, 어, 종가보다 마이너스 출발한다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이, 오 퍼센트보다 더 빠지면 안 되겠죠. 한 요 정도에서, 어, 추-, 출발을 한다면 이 정도까지 공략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분봉차 들어볼게요. 음, 여기 아래 꼬리 부분이 있는데, 음, 지금 예, 이 정도 구간에서 매수하면, 음, 한 사, 오 퍼센트, 음, 오 퍼센트에서 뭐 십 퍼센트까지 분할 매도 해야 되겠죠. 작으면 삼에서 칠 퍼센트 정도는 수익이 나리라 보여집니다. GH 신소재입니다. GH 신소재가 관심 갖는 이유는 상한가 이후에 또 지금 아래 꼬리가 계속 생기면서, 어, 옆으로 조정을 받고 있죠. 오일째고 지금, 어, 충분히 조정을 받았고 기간 조정을 거쳤고, 음, 그 계속 그 윗꼬리가 발생되는 걸로 봐서, 어, 내일도 윗꼬리는 발생된다고 보고 이 부분, 이 부분 공략하면 시가부터, 시가부터, 어, 아래까지 한 육 퍼센트 되는데요. 좀 구간이 근데 이거 시가가 지금 시간에서 좀 약하게 시작됐거든요. 시간에서 보면, 음, 만 천 원이지 않습니까? 만 천 원. 음, 일 점 삼오 퍼센트 만 천 원 이하에서 공략하면 지금 만 천백오십 원이 종가인데 만 천 원부터 공략하면 그 밑으로 공략하면은 뭐 이것도 계속 윗꼬리를 줬던 종목으로서 뭐 삼, 사 퍼센트는 충분하게 반등 주리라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시초가, 음, 종목이고요. 이씨에스, 이씨에스도, 어, 마찬가지 그 시가부터 시가가 높게 출발하지 않는다면, 음, 여기 아래 꼬리 부분, 이 부분에서 하면 충분하게 반등 주리라고 봅니다. 오 퍼센트에서 또 내일 또 타이밍이 됐죠. 타이밍이 반등 타이밍이 돼서, 어, 지금 저는 관심 종목으로 보고 있고요. 오에서 뭐 한 십 퍼센트 정도 뭐 보고 있습니다. 짧게 보면은 오 퍼센트 정도 목표로 하면 되겠죠. 그렇게 관심 종목을 보고 있습니다.
케이씨, 케이씨도 내일 하루 더 조정받을 수 있고요. 어, 강한 장대 양봉, 그 거래대금 칠천오십구억의 그 터진 그 양봉에 그 샛별형 조정을 양호하게 받았습니다. 거래는 급감했고요. 이것도 그 아래꼬리 부분을 깨지 않는다면 충분히 반등하리라 봅니다. 이상입니다. 지금 그 엔투텍과 지에이치 신소재, 음, 이씨에스, KEC 이렇게 네 종목을 관심 종목으로 내일 매매할 대상으로 보고 있고요. 이거는 그 하락의 확률은 작고, 제가 이게 관심 종목을 이렇게 그 뽑은 그 이유는 그 하락의 확률은 작고, 어, 그리고 작아서 한 이, 삼 퍼센트 예, 손절할 수 있는 선이고, 급등주이기 때문에 올라가면 오 퍼센트 이상, 어, 오 퍼센트에서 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또는 십오 퍼센트까지 욕심을 자기 그릇만큼 먹는 거니까 욕심을 줄이고 그 안전하게 그 확률 높은 구간에서 타점을 잡고 매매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리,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내일도 성투하시고 편히 쉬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청하스탁이었습니다.